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삼성 SM6 2.0 LP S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삼성 SM6 2.0 LP SE고요. 2016년시 2016년 12월 LPG auto 은색의 11만 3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전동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깨끗하고요. 핸들. 자, 키로수 11만 3천 킬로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S링크 대화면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크고요. 자, 스타트 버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나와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SM6 2.0 LP SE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의 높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이고요. 11만 3,839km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어디냐면 운전석 휀다 하나만 있는데요. 휀다는 뭐 볼트 체결 타입이라 사고 영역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은 있지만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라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SM6 2.0 LP SE 차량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SM6 3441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삼성 SM6 2.0 LPE 차량 말씀드렸고요. 내용 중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1년 365일 실시간 중고차 매물을 빠르게 안내 올리겠습니다. 이상 삼성 SM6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